It's hard to stay real in a world full of fakes. It's hard to find truth when the liars are great. I'm trying my best to stay out of your way. Oh well, oh well. You talk a big talk, but got nothing to say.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얀입니다. 오늘 영상은 오랜만에 립 발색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이번에 삐아에서 따끈따끈하게 새로 출시된 삐아 로 틴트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평소에 글로우 틴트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잖아요. 글로우 틴트를 처음으로 좋아하게 된 계기가 바로 삐아 틴트로 인해서 글로우 립에 퐁당 빠졌었거든요. 제가 유튜브 초반에 리뷰를 했던 제품인데 바로 이 삐아 글로우 틴트. 진짜 이게 정말 너무너무 예뻤었어요. 영상에도 굉장히 예쁘게 담겼었고 개인적으로 진짜 글로우 틴트 하면 좀 가장 먼저 떠오르는 제품일 정도로 진짜 이 제품이 예뻤거든요. 그래서 삐아에서 글로우 틴트가 출시가 된다? 그러면은 약간 믿고 쓸 정도로 삐아는 글로우 틴트를 잘한다는 생각이 이렇게 박혀있는데 이번에 또 새로 글로우 라인으로 신제품이 출시가 됐다고 해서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 가장 먼저 눈에 띄었던 부분은 바로 케이스! 케이스가 정말 범상치가 않아요. 이전에 출시됐던 삐아 글로우 틴트 케이스를 보면 이렇게 한국 로드샵 브랜드의 틴트처럼 딱 생긴 그런 케이스로 출시가 됐었는데 이번에는 정말 틴트 같지 않고 약간 향수 같은 느낌? 그리고 외국 제품 같아요. 깔끔하면서 좀 힙하다고 해야 되나? 진짜 삐아 제품이라고 말을 안 하면 진짜 삐아 제품인지 모를 것 같은 그런 감성적인 케이스로 출시가 됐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요 다섯 가지 색상 차근차근 립 발색 보여드릴 건데요. 그라데이션 버전 그리고 풀 립 버전 이렇게 두 가지로 자세히 립 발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발라볼 색상은 일 번 가데니아로 색상입니다. 가데니아로? 이게 뭐 무슨 뜻이지? 약간 차분한 코랄처럼 보이는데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뻐 예뻐. 얇게 전체적으로 한번 깔아줄게요. 음. 어, 색깔 예쁘다. 웜한 색상인데 생각보다 예쁘네요. 오, 반짝이다. 오, 으, 일단 글로우 틴트인데도 굉장히 굉장히 수분감 있게 올라가고 진짜 가볍게 올라가요. 되게 특이하다, 이 제형. 오, 이게 뭔가 글로우 틴트들이 대부분 좀 끈덕지거나 좀 무겁고 그래가지고 되게 한여름에 바르기에는 입술이 좀 더운 듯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가벼워서 한여름에 발라도 하나도 안 무거울 것 같은? 네, 제형이 되게 특이해요. 수분에 오일감이 살짝 들어간 그런 제형이거든요. 그렇다고 막 밀리거나 요플레 현상도 없고 이 표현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역시 삐아. 삐아가 립을 참 잘해. 음. 자, 그라데이션은 이런 느낌. 자, 그 다음에 이제 풀 립으로 한 번 더 진하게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 처음에 이렇게 올렸을 때는, 처음에 이렇게 올렸을 때는 되게, 되게 연한 색으로 올라가는데 착색이 바로 되면서 색깔이 확 올라오네요. 딱 지금 더운 여름에 출시를 한 게 진짜 찰떡인 그런 제형. 저한테 딱 잘 어울리는 색깔은 절대 아니거든요. 짙게 올리니까. 근데 그냥 색깔이 너무 예뻐. 이 제품은 그라데이션으로 발랐을 때는 봄웜분들 그리고 여쿨분들까지 소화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진하게 올리니까 가을웜분들한테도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브라운기가 살짝 돌거든요, 제 입술에서는. 그래서 가을 웜톤 분들도 좀 가볍게 쓰기 딱 좋은 그런 색깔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gasps> 광택감 보세요. 진하게 올리니까. 미초다리. 근데 진짜 너무 편해요. 이 끈덕짐이 하나도 없어요. 자, 풀 립은 이런 느낌. 그 다음 두 번째로 발라볼 색상은 이 번 플레르로 색상입니다. 얘는 약간 핑크? 핑크인데 코랄이 한 방울 톡 떨어뜨려진 것 같은, 네, 케이스 색상은 그렇습니다. 발라볼게요. 음? 어? 생각보다 딥하잖아. 음, 약간 케이스랑 입술 발색은 좀 다르네요. 케이스에서는 약간 여리여리한 느낌이 났는데 올리니까 바로 좀 딥하게 올라오네.
음, 약간 체리 색상에서 포도 색상으로 넘어갈랑말랑 발을 조금 담근 듯한 그런 느낌의 립이에요. 되게 오묘해요. 헉, 너무 예쁘다! 왜 이렇게 잘 만드는데? 화나네? 헉, 이거 진짜 예쁜데? 진짜 예뻐요. 이거, 이거는 그냥 쿨 톤이라면 무조건 좋아할 색상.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진하고 딥하게 올라와서 그냥 그라데이션으로 발랐는데도 불구하고 겨울 쿨 톤 분들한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색상이에요. 그라데이션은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이제 풀 립으로 발라볼게요. 이게 바르기도 겁나 쉬워요. 그냥 스르르 너무 스르르하게 잘 움직여져서 잘못하면 삐끗할 수도 있겠다. 착색이 워낙 심하니까 삐끗하지 않게 조심하셔야 합니다. <gasps> 핏빛 red. Full lip으로 올리니까 핏빛 red. 그걸로밖에 표현이 안 돼요. <gasps> 너무 예쁘다. 으. 와, 이렇게 가벼운데 이렇게, 이렇게 glow함이 진하게 올라오다니. 그냥 진짜 저 이거 요거 요거 발랐을 때 이 틴트의 그 진하게 올라오던 그 물막 느낌이 얘한테서 지금 나요. 자, full lip은 이렇게 이런 느낌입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색상은 삼 번 라일락 로우 색상입니다. 음. 이렇게 케이스로 색깔을 봤을 때는 핑크, 보라, 거기에 그레이 한 방울이 들어간 그런 색깔로 보였는데 막상 입술에 올려보니까 생각보다 쨍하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근데 색깔 너무 예쁘다. 그죠? 네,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바르면 이런 느낌. 자, 이번에는 full lip으로 발라볼게요. 근데 이게 보니까 생각보다 지속력이 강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형 자체가 굉장히 수분감 있고 얇게 발리는 제품이라서 착색력은 강하지만 지속력이 엄청 좋진 않다. 이 glow함이 빨리 사라진다? 그런 느낌입니다. full lip으로 바르니까 확실히 좀 딥하게 올라오네요.
약간 지금 포도주를 먹은 듯한 그런 느낌? 이렇게 풀 립으로 바르니까 겨울 쿨톤 분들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색상으로 딱 올라오네요. 풀 립으로 바르면 이런 느낌. 자, 그 다음 네 번째 색상은 사 번 매그놀리아 로 색상입니다. 케이스 색상은 완전 주황주황, 코랄 주황. 음. 일단 이 제품들이 다 전체적으로 착색이 되게 강해서 생각보다 되게 오렌지하게 올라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레드 느낌이 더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지금 카메라에는 어떻게 색깔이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음, 오렌지 느낌도 있는데 뭔가 레드 시나몬 느낌? 살짝 브라운도 섞인 것 같고 제 입술에서는 그렇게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제 이 앞에 몇 번을 제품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안쪽에 좀 착색이 많이 남아있어요. 엄청 지웠는데도. 그래서 좀 시나몬 느낌이 날 수도 있거든요. 그 부분을 좀 고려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게 확실히 이렇게 멀리서 봐도 어, 시나몬 느낌이 있어요. 음, 음, 음. 잘 찍히고 있니? 네, 그라데이션은 이렇게 올라옵니다. 자, 그 다음에 풀 립으로 발라볼게요. 엄청 엄청 딥하네. 이렇게 풀 립으로 올리니까 더욱더 시나몬 느낌이 나는군요. 저한테 찰떡인 색깔은 절대 아니지만 제가 또 예전부터 저한테 어울리진 않아도 이런 뭔가 시나몬 색상? 약간 브라운기가 들어간 그런 립을 또 좋아했거든요. 예쁘네. 이거 립이 인기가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근데 삐아가 은근히 좀 광고를 안 하셔가지고 진짜 좋은 제품인데도 모르고 좀 넘어가는 제품들이 있는 것 같거든요. 이거는 진짜 글로우 틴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어요. 진짜로. 진짜 예쁘고 그냥 제형도 너무 좋고 이건 사야 돼! 사세요! <laughs> 그쵸? 안 예쁘다고요? 너무 예쁘죠? 자, 풀 립은 이런 느낌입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 색상은 오 번 피오니 로 색상입니다. 이 색상은 케이스로 봤을 때 완전 푸시아 핑크 같은 그런 색이거든요. 입술이 너무 아파. 진짜 착색이 진짜 쩔어요. 너무 아파 이거 지우는 거. 와. 어. 예쁜 냄새가 나죠? 씨, 미쳤다. 이게 딱 여름 아니에요, 여름. Oh my god. 너무 예쁘다. 아, 이 입술 안에 착색이 있는 게 너무 너무 아쉬워. 걸리적거려. 이건 왔었으면 이게 더 예쁨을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쿨톤으로서 얼굴이 확 형광등이 켜지는 그런 색상입니다. 이 착색이 없으면 조금 더 푸시아 핑크 느낌이 올라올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딱 봤을 때는 레드에 푸시아 핑크가 살짝 섞인 것 같은 그런 약간 형광기가 도는 쿨톤 찰떡 색상입니다. 그라데이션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 다음 이제 full lip으로 발라볼게요. 그래, 바로 이거지. 완전 쿨톤 레드, 맑은, 맑은 그 수박 속살 레드입니다. Red lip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하시겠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full lip보다는 그라데이션을 좋아해서 저는 이전에 그라데이션으로 발랐을 때가 더 제 취향이긴 합니다. 네, full lip은 이런 느낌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삐아에서 새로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상 틴트, 로 틴트 전색상 발색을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삐아에서 출시되는 글로우 틴트는 좀 믿고 쓰는 편이기 때문에 이 틴트도 기대를 하긴 했는데 정말 기대 이상으로, 상상 이상으로 너무 예뻐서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좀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착색이 좀 짙게 올라오는 그런 틴트여서 더 여리여리한 색상들을 추가로 내주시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뭐 요 다섯 가지 색깔도 진짜 너무 예쁘고요. 아쉬운 점이라고 해봤자 추가 <laughs> 색상을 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뭔가 욕심이기 때문에 <laughs> 아쉽다고 하기는 좀 뭐하네요. 네. 그리고 또 이게 처음에 발랐을 때는 이런 물막 느낌이 굉장히 빡세게 올라오지만 말을 하다 보면 이 물막 느낌이 좀 빨리 사라지는 편이기는 해요. 그래서 글로우 느낌을 최대한 유지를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가지고 다니면서 계속 수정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착색이 워낙 짙게 올라오는 제품이다 보니까 얹으면 얹을수록 더 진해지고 어두워진다는 점은 유념하시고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 영상 삐아 로 틴트 제품이 궁금하셨던 분들한테 유익한 영상이 됐으면 좋겠고요. 글로우 틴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유익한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